안녕하세요. 네, 몬타하우스예요. 오늘은 여름이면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혹시 여름이면 들이나 아니면 바다 아니면 해수욕장 이런 걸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저는 떠오르는 게 모기, 진드기, 풀밭, 그리고 저희가 외곽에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농수로 쪽에 약간 물이 고여있을 때 아주 막 이렇게 모기가 많이 모여있는 그게 떠올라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아이들이 심장사상충 약을 먹는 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심장사상충 약이라던가 외부기생충 약을 어떤 걸 사용하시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우선 이야기에 앞서서 제일 중요한 건 다니시는 동물병원이 있으시다면 그 동물병원 수의사 선생님과 잘 상담하셔서 아이에게 맞는 제형과 그 다음에 제품을 추천받으셔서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1년에 한 번은 꼭 아이에게 정기 검진을 해서 아이가 어느 정도 어떤 상태인지 알아보는 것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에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많은 제품, 모든 제품을 사용해 본 건 아니지만 제가 사용해 본 제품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지금 없는 제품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먹이다가 지금은 이제 바꾸면서 먹이지 않았다거나 이런 제품들이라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게 아마 하트가드 아이들이 고기 제형을 아마 좀 뜯어볼게요. 고기 제형을 아마 잘 먹는다고 하셔가지고 아마 이거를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저도 맨 처음에는 이렇게 하트가드를 먹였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6개월 분에 대한 부분이 나와요. 이제 1개월을 하나씩 먹이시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소형견용이고, 이거 색깔별로 해서 중형견 20kg에서 이 부분이 나눠져 있어요. 45kg대까지에 대한 하트가드 이제 색깔별로 구분하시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름은 다르지만 성분은 같은 제품들이 국내에도 많이 있어요.
뭐 하트웜이라든가 아니면 뭐 제형만 고기 제형과 알약 제형으로 나눠지는 건데요. 보면 이거는 중형견용 22kg까지에 대한 사용용이라고 하는데 약간 색깔이나 이런 부분은 틀리긴 하지만 성분은 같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먹는 정도나 이런 건 조금 틀릴 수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 부분은 고기 제형에 대한 부분이라는 거고, 나머지는 다이어트라고 해서 이것도 그 키로수마다 이제 색깔별로 다 나눠져 있는데 지금은 제가 다 뜯어놔서 그런데 이렇게 알약 제형으로 되어 있어요. 뭐 작은 애들 뭐 이렇게 해서 그러면 보시다 보면 제형 같은 경우는 안 먹는 애들이 분명히 고기 제형이지만 안 먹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걸 다 가위로 자르셔가지고 캔에 섞어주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희 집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는 뭐 알약 제형을 해서 저는 거의 치즈를 많이 이용하는데 치즈에 싸서 주시거나 치즈에 싸더라도 알약만 그 치즈만 먹고 알약을 골라내버리는 애들이 있는데 그럴 경우는 저도 어쩔 수 없이 입 안에 벌려서 그냥 약을 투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얘기를 먼저 드리자면 이제 외부기생충, 지금은 이제 이거는 심장사상충에 대한 부분이었고, 외부기생충 같은 경우는 바르는 제형이라던가 아니면 먹는 제형, 아니면 목걸이로 채우는 제형들이 많이 있는데요. 지금 그 맨 처음에 많이 사용하셨을 아마 프론트라인, 아마 진드기에 많이 효과가 좋다고 알고 계신 프론트라인이고요. 다음은 성분은 같지만 이름은 틀린 플레복스, 이것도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아마 플레복스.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지금 없는데 아이들이 채운 애들이 저희 집에도 있어요. 만치, 라이, 만치 일로 와봐. 아, 지금 제가 이렇게 채웠는데요. <laughs> 귀엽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목걸이, 외부 목걸이 채웠는데 이건 세레스토라고 8개월 가는 목걸이도 있고 아마 1개월씩 나눠서 있는 목걸이도 따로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키우시는 아이한테 맞는 분명 제형이나 아니면은, 왜냐면 아이가 고기 제형을 그냥 무난하게 잘 먹으면 그냥 고기 제형을 먹이시면 되고요. 고기 제형을 먹지 않는다 그러면 알약이라던가 아니면 바르는 제형도 있거든요. 못 먹이겠다 하시면 심장사상충 같은 경우도 바르는 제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제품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아마 구충을 하신다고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시중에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게 아마 드론탈이실 것 같아요. 드론탈 플러스 이거 드론탈이실 것 같고, 나머지는 그 프로메딘, 저는 지금 소형견용인데 이렇게 두 개를 제일 많이 사용하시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이거는 심장사상충약인데 밀베마이신이라고, 이거는 소형견용인데 지금 저는 저희 해나가 대형견이긴 한데 아프간 하운드예요. 근데 밀베마이신 같은 경우는 이버맥틴 계열의 그 성분에 약간 그 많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아이 같은 경우, 그러니까 뭐 콜리종이라던가 뭐 셀티 아이, 그 다음에 하운드 아이, 그리고 뭐 종류 그 하운드별로 아이들이 많이 그런 거 예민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콜리종이라던가 셀티 아니면 말씀드렸듯이 그 식독 같은 아이들, 그럴 경우는 아마 거의 밀베마이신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지금 해나가 거의 8살이 넘었는데 이제 9살이 돼가는데 예전까지만 해도 거의 저도 밀베마이신을 먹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 밀베마이신이 아니라 저도 이제 똑같이 그냥 하트가드라든가 아니면 똑같이 이버멕틴 계열로 지금 먹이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그렇게 무슨 무리가 있거나 특출나게 다른 부분이 있진 않고 똑같이, 왜냐면 저는 애들을 같이 많이 먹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편하기도 했고, 그리고 아이가 어느 순간 먹여봤더니 굳이 밀베마이신만 먹여야 되는 그런 부분은 아니어서 그 아이가 많이 그게 민감하지 않은지 몰라도 저희는 그래서 지금 현재 밀베마이신 같은 경우 지금 예전에 애들 소형견 아이 같은 경우도 그게 아니었는데 견종이 그래서 먹인 건 아니었는데 헤나를 먹이면서 몇 아이를 좀 먹였었어요. 왜냐면 중성화 할 때 좀 되게 약에 깨지 않고 되게 민감한 아이가 있어서 그 애들을 좀 먹였다가 지금은 이제 남아있는 상태고, 제가 다른 얘기를 드리자면 치즈를 이제 싸서 먹이는 부분을 저희 이제 보여드리면 되는데, 아마 다 그렇게 먹이실 거니까 제가 특히 보여드리지 않아도 아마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왜 많이 준비했냐면 아이도 줄 거지만 저도 먹을 거거든요. <laughs> 그리고 또 따로 제가 아시는 분 중에도 심장사상충 약을 먹이면 하트가드 내가 지금 먹이고 있으니까 나는 외부 진드기나 이런 것도 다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그 심장사상충 약이랑 그 다음 외부 기생충 같은 거, 그러니까 진드기라든가 벼룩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외부 기생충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여기도 써 있잖아요. 이런 옴이 걸린 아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외부 기생충을 두기 때문에 그걸 하나로 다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해주셔야 돼요. 심장사상충약을 먹이고 외부 기생충약 이렇게 프론토날 발라주거나 아니면 브라벡토처럼 먹이는 약이 있거든요. 그것도 옴에 되게 강력하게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브라벡토는 옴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 전 브라벡토를 추천드려요. 정말 제가 보호소 아이 중에 데려와서 피부가 정말 옴에다가 그 곰팡이성 엄청난 애였는데 걔도 브라벡토를 먹이고 나서 되게 많이 좋아지는 걸 조금씩 보이기도 했어요. 옴 치료도 좀 하긴 했지만 어느 정도에 대한 부분 브라벡토를 먹이면서 진행했던 부분이기에 그것도 추천드리고, 그리고 만약에 나는 이런 게 다 귀찮다, 나는 그냥 심장사상충만 먹이고 신경 쓰고 싶지 않다 그러시면 차라리 하트가드나 이렇게 심장사상충에는 먹이시면서 차라리 그 목걸이 지금 8개월 가는 거 요새 뭐 세레스테 목걸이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채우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것도 이도저도 싫다 그러면 주사를 맞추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그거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제가 먹이고 이렇게 체크하면서 한 달에 이렇게 했던 날짜를 꼭 그 날짜를 정해두고 그 먹이시면서 체크하는 거를 전 좀 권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절대 힘들다 그러시면 그런 방법도 있다는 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은 또 제가 뭘 말씀드리고 싶었냐면, 진드기 부분이 거의 풀밭에서 여름엔 잠깐만 들어갔다 나와도 엄청나게 많이 묻어 나오거든요. 솔직히 만약 털이 많이 많은 아이 같은 경우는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고, 나머지는 그리고 제가 그리고 여기 소개 안 드린 게 있는데, 심장사상충약이랑 여러 가지 먹이는 부분이 많이 하나로 좀 간편하게 하고 싶다고 하시면 그냥 넥스가드 같은 경우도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먹는 제형으로, 고기 제형처럼 되어 있는데 먹는 제형으로 먹이시면 편하기도 하고 제일 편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따로 먹인 거는 거의 고기 제형 아니면은 제형으로 나눠드리자면 고기 이렇게 있는 그런 제형 아니면 알약 제형. 근데 알약도 보면 성분은 거의 같아요. 성분은 같는데 이제 제형에 따라서 이건 아이들 잘 먹으니까, 그리고 이건 안 먹는 아이 같은 경우 또 빻아서 주거나 아니면은 치즈에 저처럼 이렇게 싸서 주거나 여러 가지 구분을 해야 되는 게 있어서, 다만 가격이 좀 저렴할 수 있습니다. 저렴하기도 하고 또 가격이 좀 낮고요. 그리고 다른 거랑 먹이기에도 크게 아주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되게 알이 크잖아요. 이런 것도 애들 되게 치즈에 싸서도 안 먹을 것 같지만 먹는 애 먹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극도로 솔직히 풀이나 막 그런 진드기에 대해서 막 노이로제처럼 약간 싫어해요. 저희 애들이 새벽에 만약에 산책을 나가더라도 큰 애들이라서 새벽에 나가면 거의 제가 풀밭으로 가지 못하게 해요. 그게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애들이 그걸로 힐링을 하고 한대잖아요. 풀밭에 냄새 맡고 막 이러면서. 근데 저는 그걸 좀 약간 강압적으로 못하게 하기도 해요. 제가 못된 엄마죠. 그리고 봤을 때 거의 아스팔트? 이렇게 도로로만 다니기 때문에 풀밭, 저희 마당도 거의 예초기를 거의 다 돌리고 나서 그때 이제 풀이 없을 때 다 점검을 끝내고 나서 그 다음에 애들을 내보내서 놀게 하거나 거의 어느 정도 그 도깨비풀? 막 이렇게 있는데 좀 막아요. 막아놔서 좀 안 닿게 그렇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저희 애들 같은 경우 솔직히 프론트라인까지 부분은 없어요. 굳이 막 이걸 딱 해야 된다라는 기준은 없어요. 왜냐면 풀밭에 거의 가지도 많지 않을 뿐더러 산책을 하더라도 거의 그 도로 뭐 이렇게 공원 위주 뭐 이렇게 거의 없는데 그런 푹신푹신한 그 깔아놨잖아요. 그런 데로 가기 때문에 많이 프론트라인에 꼭 필요한 정도 아닌데, 근데 저도 혹시라도 어디 가거나 하면 프론트라인 뭐 풀밭에 어디 가게 되거나 그러면 그럴 땐 프론트라인을 꼭 써줍니다. 그리고 그게 아닐 경우는 그냥 목걸이는 언제나 다 채워져 있어요. 목걸이는 그냥 채워져 있고, 근데 혹시 그렇게 갔다 왔을 때는 어디 무슨 뭐 다른 뭐 행사라든가 뭐가 있을 수 있잖아요. 아이들 같이 가야 되는, 아니면 아이들가 어디 놀이 갔는데 얘가 막 어디 막 풀숲을 헤집고 다닌 거예요. 그러면 저는 솔직히 그게 신경 쓰이기 때문에 발라줍니다. 왜냐면 목걸이 얘네들 잘 빼요. 그리고 또 막 잘 하고 있으면 좋은데 어떻게 빼는지 잘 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유의해 주시고, 외부기생충도 한 번만 더 말씀드리자면 외부기생충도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해주셔야 돼요. 그게 아니라면 아까 말씀드렸던 따로 외부기생충 목걸이라든가, 그건 8개월간은 뭐 세레스토라는 그런 목걸이라든가, 아니면 그게 아니라면 따로 그 브라벡토 먹이는 뭐 진드기나 오메, 제가 아까 효과가 엄청나다고 말했던 그 브라벡토가 3개월 정도 가는데 그런 부분으로 이용해서 먹이시고 외부 기생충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는 저는 저희 애들을 먹이러 준비를 해볼 겁니다. 뭐 방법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뭐 치즈를 까서, 근데 까고 나서 우선은 애들 조그만 거니까 해볼게요. 근데 이게 안 먹는 녀석들은 이 결이 중요해요. 이걸 중간에 두고 이 치즈를 박아서 그대로 먹이면 안 됩니다. 왜냐면 옆에가 뜯어져서 이게 또 티가 나거든요. 그래서 한 번 앞으로 한 번 뒤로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앞으로 나오고 뒤로 나오고 이러거든요. 그리고 봐서 너무 두꺼우면 애들이 안 먹을 수 있는데 우리 애들은 되게 잘 먹어요. 이렇게 되게 큰데 잘 먹죠? 바로 먹었어요. 이런 식으로 먹입니다. 큰 애들도 되게 잘 먹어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저희 애들도 고기 제형을 왜 제가 바꿨냐면, 고기 제형, 이거 하트가드 제일 잘 먹는다는 하트가드예요. 제가 하트가드 대형 견용을 얘로 이제 뜯어서 해볼게요. 보면 저희 애들은 큰 녀석 중에 안 먹는 녀석들이 꽤 많아요. 그냥 갖고 놉니다. 노는 건 줄 알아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이게 45kg까지인 거예요. 이게 네. 크게 좀 크죠? 근데 안 먹습니다.
죽었다. 이거를 그냥 놔요. 그런데 제가 왜 또 이거를 바꾸기 시작했냐면, 이 조그만 아이 같은 이렇게 잘 먹는 애가 있는 반면에 또 안 먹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그냥 굴리기 때문에 솔직히 먹었던 녀석이 또 먹을 수 있어요. 그럼 키로수가 오버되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솔직히 그렇게 막 좀 알약으로 바꾼 제형에 바꾼 이유도 좀 있습니다. 자, 이제 먹여볼게요. 몬타가 지금 근데 자고 있어요. 우리 몬타! 몬타야! 몬타, 몬타. 이제 일어났죠? 자, 몬타를 보겠습니다. 몬타를 보면, 자, 보세요. 자, 갖고 놀죠? 먹지 않아요. 그러니까 따로 이렇게 먹지 않는 아이가 있어요. 그냥 그렇게 제형을 그대로 두거든요. 지금 몬타 같은 경우는 지금 고기 제형을 잘 안 먹기 때문에 이렇게 치즈에 싸서 알약을 줍니다. 그러면 바로 받아 먹죠. 그냥 없죠? 그래서 저는 고기 제형보다는 지금 안 먹는 아이한테는 알약을 치즈에 싸서 먹이고 있고요. 그리고 잘 먹는 아이한테는 그대로 고기 제형을 주시거나 아니면은 안 먹는 아이 같은 경우도 그냥 치즈에 싸서 주셔도 돼요. 지금 저희 아이 같은 경우, 큰 애들 같은 경우 까미도 그러고 놀고 안 먹거든요. 그래서 따로 저는 이 흙약 흙제형을 먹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는 저쪽으로 싸서 이렇게 약간 딱딱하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와 있죠? 뭐 먹이기 어렵지 않아요. 그죠? 그리고 저희 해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해나 옛날에는 저희도 밀베마이신을 먹였었는데 그러지 않고요. 해를 먹입니다. 그대로 싸서 하시면 되고요. 안 돼. 자, 자, 끝! 다 먹였습니다. 작은 애들은 제가 이걸 하면서 먹이고요. 똑같이 그냥 따로 하나씩 하나씩 먹여주시면 돼요. 지금 애들이 이걸 봐서 흥분하는데 나머지는 제가 먹고, 지금 봉이 같은 경우도 아까 소리 지르죠? 그만 먹어요. 얘는 지금 주지 않았어요. 지금 약을 다 먹었거든요.
자, 저희 이거는 지금 녹색 제형 20kg대 애들까지 먹이는 거예요. 22kg까지라고 써있긴 한데 20kg대예요. 이게 하트가드가 고기 제형이 제일 잘 먹으니까 먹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봉이도 잘 먹지 않는데. 라이 일로와. 하지마. 자, 갖고 가죠? 하지만 먹느냐? 안 먹어요. 저런답니다. 만치 앉아. 먹을 거예요. 만치 이렇게 잘 먹는 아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먹여주시면 돼요. 그냥 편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안 먹는 아이 같은 경우는 위험하니까. 응? 기다리는 거니? 다음은 루이. 저희 이제 루이 같은 경우는 얘도 20kg, 거의 20kg 다 돼가거든요. 얘가 되게 커요. 그래서 루이 같은 경우 애들도 잘 먹으면 이거 제형으로 그냥 주시면 됩니다. 잘 먹죠? 잘 먹습니다. 이렇게 끝났고요. 금비야, 금비 들어가. 옳지, 잘했어요. 가만 들어가 있어봐요. 자, 저희 금비에게 이거 하트가드를 먹여볼게요. 얘 금비도 제가 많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사연이 있는 아이인데 지금 많이 좋아진 상태가 이런 거라서 그 얘기는 나중에 또 하도록 하고요. 우선은 금비에게 하트가드 제형을 줘볼게요. 아이고, 이거 하트 먹어봐. 금비는 하트가드 제형을 먹질 않아요. 왜냐하면 따로 제가 화식으로 뭐 이렇게 만들어줄 때 아이들 뭐 간식 겸 이렇게 만들어줄 때 고기랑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그 하트가드 고기, 그 제형 냄새가 정말 고기 같지 않아서 그런가? 아니면 어쨌든 잘 먹는 애도 있지만 안 먹는 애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저희 집도 그러거든요. 지금 안 먹고 있어요. 안 먹죠. <laughs> 절대 안 먹습니다. 제가 해봤거든요. 오늘 저희 애들 먹이는 거는 제가 틈틈이 또 먹여서 빨리 제가 중간에 먹여가지고 그건 다 찍지 못했는데 어쨌든 안 먹는 녀석 제가 골라가지고 약간 그렇게 먹이는 애들만 좀 지금 찍어봤고, 우선은 지금 이제 저는 있는 부분을 약을 정리하고 오늘 아이들은 다 먹였으니까 저는 이제 사상충약 이번 달은 끝났습니다. 자, 제 부분이 조금이라도 심장사상충 먹이거나 여름에 많이 신경 쓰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찍어본 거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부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